페스티벌은 약간 언제부터 시작됐다고 보면 되나요, 여기서?
아무래도 1999년 트라이포트, 예, 트라이포트, 예, 트라이포트 전설의.
그쵸? <laughs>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죠. 99년? 맞아요. 정말 전설.
뭔데요?
처음으로 국내에서 열린 초대형 페스티벌이고 한편으로는 그 초대형 규모만큼 대형으로 망해서
에? 근데 왜 유명해요?
정말 슬픈 일이지만 날씨 때문에 망했습니다.
아,
그때 아마 역대급 태풍이 와서 99년 때는 아직 페스티벌이 완전 초창기였기 때문에
맞아요.
어,
지금만큼 뭐 인프라나 뭐 어떤 대응책 같은 게 정확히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그걸 온몸으로 다 맞아버린 거죠, 폭풍우를.
아,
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뭐 이렇게 이틀 동안 개최가 되는 페스티벌인데 첫날 말도 안 되는 폭풍우를 맞고 무대가 거의 뭐 날아가서 그날 거의 그곳에 남아있던 사람들을 경찰, 뭐 소방서 이런 데서 구조를 해서 근처에 있는 학교에서 재우고 다음날은 그냥 전면 취소가 되어서
음. 아, 그 정도였어요?
오,
당시에 라인업이 뭐 레이지 어게인스트 더 머신이나 막 케미컬 브라더스 어마어마한 팀들이 라인업에 올라 있어서
맞아요. 네.
어떡하지?
그때 음악 좋아하던 사람들은 막 3, 3, 5 모여서 그 페스티벌 얘기만 했대요. 몇 달 내내.
아, 가고 싶으니까.
이게 드디어 우리나라에서도 열리고 해외에서 우리가 막 글래스톤베리 이런 데서만 보던 걸 우리도 볼 수 있다고 해서 갔다가 그냥 다 망고 왔죠.
아.